안녕하세요. 저는 결혼한 지 1년도 되지 않아 이혼하게 된 제 기구한 사연을 들어주시렵니까? 남편과 저는 9년 연애 후 결혼했습니다. 저의 부부는 20대 후반이고 시부모님은 50대 초중반이십니다. 서울이 고향이었던 제가 익산에 있는 한 국립대학교에 다니면서 캠퍼스 커플로 만나게 됐고 연애 기간 동안 평범한 연인들처럼 좋을 때도 싸울 때도 있었지만 결혼하고 나서는 싸우는 일 없이 행복하게 잘 살고 있었어요. 서로 맞추면서요. 익산 토박이인 남편은 조금 다를 찌르긴 했지만 크게 성격이 모나지 않은 편이었죠. 평상시에 될 수 있으면 저한테 맞춰주려고 했던 사람이었어요. 주변 사람들한테도 잘하고 저희 부모님한테도 잘해서 주위에 흠잡힐 데 없는 사람이었고 대학생 때 과대를 여러 번 할 정도로 리더십도 있었죠. 경제권도 저한테 다 넘기고 월급 받으면 꼬박꼬박 저한테 다 보내주고 용돈 받아서 썼고요. 그러던 어느 날 시댁으로부터 충격적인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시아버님이 3억 원에 가까운 거액의 빚을 졌다는 걸요. 빚은 도박 때문에 지게 되었고 개인 은행 카드로 내 사채까지 다양한 곳에서 빚을 지셨다군요. 결혼할 당시 제가 알고 있던 빚은 살고 계시던 집담보대출 1억 8천 정도뿐이었습니다. 시아버님 월급이 500만 원 이상이시고 시어머님은 가정주부세요. 대출 받아서 살고 있는 집이지만 아버님 월급이 꽤 되고 도련님도 일을 하는 상황이어서 돈 들어갈 곳이 많지 않은 걸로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대출금 바쁘면 서 사시다가 은퇴하시고 주택연금 받으시면서 사시면 되겠다 싶었습니다. 그래서 크게 걱정이 없었습니다. 시부모님과 관계도 좋아서 같이 좋은 곳도 다니고 그저 평범하게 살다가 노후에 아프시면 도와드려야겠다 생각했었죠. 결혼할 때 시댁에서 딱 1,000만 원 집 구하는데 도움받았습니다. 친정에서는 더 해주고 싶어 하셨지만 시댁에서 1,000만 원밖에 못 받으니 친정에서도 1,000만 원만 받았습니다. 그리고 우리끼리 모은 돈에 전세 자금 대출해서 작은 오피스텔 전세 집에서 시작했어요. 시댁에서도 그저 너희 둘이 잘 살면 된다고 알아서 잘 살으라고 하셨습니다. 돈을 안 해주셔서 서운하고 그런 마음도 전혀 없었고 그저 둘이 잘 살아보자 하는 마음과 희망으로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결혼 전에 남편이랑 이야기했던 대로 저는 직장을 그만두고 하고 싶은 일을 시작했습니다. 퇴사할 때 퇴직금으로 3천만 원 정도 받아서 경제적으로 무리될 부분은 없었습니다. 그래서 한 달에 100 정도씩 적금하고 알뜰살뜰하게 살림하면서 잘 살고 있었어요. 둘이 문제될 것 전혀 없었습니다.
그런데 3억 빚이라는 일이 터져버린 거죠. 처음에 소리 들었을 때는 그저 황당했습니다. 도박으로 빚을 3억이나 졌다는 게 어이가 없었고 시아버님을 그렇게 안 봤는데 배신감이 들더군요. 진짜 아버님이 어떤 분인지 남편 통해서 물어보기도 하고 결혼 전에 자주 찾아뵙기도 했었거든요. 그때는 정말이지 재테크에 능하지 않으실 분, 가정적이고 능력있고 좋은 분인 줄로만 알았는데 도박꾼이라뇨. 생각해보면 이상하기는 했습니다. 그렇게 월수익이 많으시고 지방인데도 집의 70% 이상이 대출이라는 게 의아하긴 했었어요. 허나 사정이 있겠지, 다른 재산이 있겠지 싶었는데 그게 전 재산이었다니. 그런데 이제는 그마저도 날리게 생겼다니 시댁에 가서 이야기를 들어보니 급한 게 사채였습니다. 사채업자들이 계속 아버님 회사 찾아오고 어머님한테 전화하고 해서 두 분 다 정신적으로 많이 힘드신 게 같았어요. 결혼한 지 4개월밖에 안 된 우리에게 돈 좀 해줄 수 있냐고 하시더라고요. 둘이 있는 돈 없는 돈 그간 모은 돈 모두 탈탈 털어서 결혼한 게 아시면서 말이에요. 얼마나 급하면 그러실까 싶고 일단 급하게 갚아야만 될 것 같아서 900만 원 해드렸습니다. 남편이 저랑 동갑이라 늦게 취업했고 결혼 준비 기간 동안 월급 받은 것까지 다 털어서 결혼 준비해서 남편은 모은 돈이 하나도 없었어요. 그래서 제 퇴직금 일부 들여서 사채 기질 해결했습니다. 그리고 아버님이 회사 돈도 건드리셨다고요. 2,500만 원 정도를 말이에요. 한마디로 공금행정을 하신 거죠. 그게 급하게 일부 해결하느라 어머님이 카드 대출 200만 원을 받으셨는데 만기일이 다가온다 하셔서 또 200만 원을, 그런데 은행뿐만 아니라 카드 대출 이자가 너무 세서 매달 원금과 생활비 이자까지 나가는 돈만 500만 원 이상이었습니다. 아버님 월급이 500만 원 정도인데 그냥 다 나가는 거죠. 사면서 받은 대출도 원금이랑 매달 나가는 돈이 커서 집 팔고 회생이나 파산을 하자고 아버님 말씀드리니 아가야 시애비 무시하냐? 나 아직 그렇게까지 인생 막장 아니다. 집은 있어야 된다. 라고 하시면서 거부하셨습니다. 그리고 한 달 정도 뒤에 회사 돈 건드린 게 남은 2,300만 원을 메꿔야 했습니다. 근데 돈이 없는데 어떻게 그걸 메꾸겠어요? 결국에 어머님이 또 카드 대출을 받아서 해결했습니다. 처음에는 공금의 명으로 감옥을 가던 말던 알아서 하라고 하시다가 그래도 회사는 다니게 해줘야 하지 않겠냐 해서 어머님이 카드 대출을 받으신 거라 했어요. 그리고 또 한 달 뒤에 도저히 안 되겠는지 아버님이 회생을 알아보시더군요. 이게 아버님 회사 회장님 귀에까지 들어가 도였고 회사 돈 손댔던 사실도 또 회장님이 알게 되면서 회사에서 잘렸습니다.
회생을 해도 6천만 원 정도는 알아서 갚으셔야 된다 하시대요. 그렇게 직장에서 잘린 이후에도 정신을 못 차리시고 매일 어디를 다니시는지 매일 밤 담배 냄새에 찌들어서 돌아오셨고 어머님이 도대체 당신 어디 다녀왔냐 따져 모르시면 생활비가 필요해서 돈을 좀 벌려고 다니고 있다고 하시면서 되려 숨막히게 하지 말라며 어머님께 화를 내고 집을 뒤집어 놓으셨습니다. 그 돈은 어찌 갚으시려고 하시는 건지 답답하더라고요. 그 후 어머님은 결국 집을 파셨고 집 사면서 은행에서 받은 대출금 갚고 나니 수중에 몇 천만 원만 남더라고요. 아버님이 운명했던 회사 공금 갚느라 어머님이 받았던 대출을 그 돈으로 해결하고 할머니한테 빌린 돈도 있어서 1,000만 원 갚고 복비 이사비까지 지출하고 나니까 결국에 남은 돈이 1,000만 원 정도였습니다. 아버님은 언제부턴가 집에 들어오지 않는 날이 들어오시는 날보다 많아지셨고 어느 순간부터 집에 들어오지 않으셨습니다. 어머님은 아버님 생각만 하면 지긋지긋하다고 집에 오면 바로 이혼 도장 찍으라고 할 거라고 이혼 서류까지 준비해 두시고는 칼을 가셨습니다. 그렇게 집을 팔고 도련님이 얻은 저렴한 빌라에서 도련님이 벌어오는 돈으로 어머님과 도련님 둘이서 생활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같이 으쌰으쌰 해결해 나가려고 자식들이 아버님께 연락해서 계속 어디시냐고 물어도 보고 싸워도 보고 했는데 고집이 있으셔서 마음대로 하시고 도대체 뭘 하시는지 어떻게 생활하시는지 상황 돌아가는 것도 이야기 안 해주셔서 포기했습니다. 그냥 열심히 일해서 돈 벌고 있다고만 하셨어요. 이렇게 해서 어찌어찌 아버님 포기하고 도련님 어머님만 산다고 해도 앞으로가 걱정이었습니다. 도련님도 돈 모아서 결혼해야 되는데 솔직히 상황이 이 정도면 어머님도 진작 뛰쳐나가서 일을 하셔야 하는 게 아닌가요? 자꾸 비가 오면 온몸이 뻐근하고 날이 좋아도 몸이 안 좋다고 하시면서 본인 하시고 싶은 일자리를 고르고 계시더군요. 제 생각에는 그런 거 따질 때가 아닌데 말이에요. 평상시에 요가 계속하셔서 요가 강사 자격증까지 있으시고 등산도 자주 하시고 봉사활동 같은 것도 다니셨어요. 그런 체력이면 일 못할 상태는 아니지 않나요? 저희 부부가 좀 도와드릴 수도 있지 않았냐 하실 수도 있는데 저는 결혼한 지 1년도 안 돼서 1,100만 원 해드린 상태라 더 해드리고 싶지도 않고 해드릴 수도 없는 상태였어요. 저희 부모님한테 죄송하고 아이 계획도 있어서 신혼집도 빌라로 옮길 생각이라서 돈을 보태야 했거든요. 부모님한테도 보태드린 돈 시부모님한테 더 해드리고 싶지 않았습니다. 남편도 그 부분에 동의했었고 미안해했습니다. 그리고 저의 부모님은 나중에 노후 대비해서 계속 직장 다니고 계세요. 아빠는 일하면서 무거운 물건들을 드는 경우들이 많아서 뒤에서 보면 한쪽 어깨가 틀어졌어요. 어깨에서 쾌가서 팔도 아프시고 그래도 일하고 계세요.
엄마는 사무직인데 컴퓨터를 하루 종일 보고 있으니까 눈도 건조하고 노안 때문에 숫자도 잘 안 보이고 야근도 하시고 힘들게 일하세요. 자식들한테 피해주기 싫다고 하시면서요. 이런 부모님을 보면서 일상생활 잘하시는 어머님이 건강 때문에 일을 하는 게 망설여진다는 게 저는 도무지 이해가 되지 않을 따름이었습니다. 그래서 단돈씩 20만 원이라도 경제적 지원해드리고 싶지 않았어요. 벌써부터 해드리면 나중에 더 의지할 것 같더라고요. 남편이 전화로 일은 어떻게 할 거냐고 해야 하지 않냐고 몇 주니 달에 돈 10만 원씩도 안 해주면서 다 키워놨더니 엄마한테 일하라고 하냐고 엄마 비우면 온몸이 쑤신다고 장마철에 나가 죽으라는 거냐고 너는 말을 꼭 그렇게 해야겠냐고 화내시더라고요. 남편은 엄마 서운한 건 알겠는데 우리가 이미 1,100만 원 빚 갚는데 못 해드렸잖아요. 월 100만 원씩만 버셔도 저희 형제 부담이 많이 줄어들 것 같아요. 그리고 엄마 노후를 위해서라도 하셔야죠. 진짜 엄마 생각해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모든 걸 우리가 지원해드릴 능력이 안 돼요. 라고 장문의 문자를 보냈지만 일 터진 지 8개월이 지나도 어머니는 이 일은 어떻고 저 일은 어떻고 따지시며 단 한 번도 일을 나가려 하지 않으셨습니다. 제가 저희 외삼촌 식당에서 카운터 보는 게 나도 하시는 게 어떻겠냐고 말씀드린 적이 있었는데 어디 CM 일을 그런 식당 아줌마를 만들려고 하는 거냐고 성을 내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저보고 다시 일을 시작하라고 새파란 게 젊은 애가 남편이 벌어오는 돈만 쓰고 집에서 놀기만 한다고 하시대요. 저도 다시 일을 시작할 수는 있지만 이런 상황에서는 전혀 시작하고 싶지 않았어요. 제가 일 시작하면 분명히 지원해 줄게 기대하실 거고 안 해드리면 더 서운해하실 게 뻔했거든요. 안녕하세요. 저는 결혼한 지 1년도 되지 않아 남편도 처음에는 저한테 미안해하면서 1,100만 원 해줬으니 충분히 해줬고 더 해줄 필요 없다고 했었는데 나중에는 저보고 일 시작하는 거 어떻냐고 눈치를 주더라고요. 일 시작하고 수입 늘어나면 월 10만 원씩이라도 드리자고 하면서요. 하지만 제가 벌 돈들이 앞으로 태어날 제 아이, 제 집, 제 노후 등을 위해 쓰이는 게 아니라 시댁 뒷바라지에 쓰일 거라고 생각하니 끔찍하고 싫었습니다. 솔직히 거의 월마다 시댁 쪽에 경조사 있어서 10만 원씩은 드리고 있었어요. 친정 쪽은 생일, 어버이날, 명절 때만 드렸고요. 귀한 딸 힘들게 키워놨더니 시댁 뒷바라지나 하는 거 보시면 저희 친정 부모님이 얼마나 속 터지시겠어요. 그런 모습 보여드리고 싶지도 않았어요. 친정집에서 김치 얻어가는 것도 죄송했습니다. 친정에서는 뭘 계속 주려고 하셨는데 그럴 때마다 속상했어요. 있을 때 잘해드리지라는 말도 하실 수 있어요. 하지만 저는 이런 끔찍한 상황은 아버님, 어머님이 만드셨다고 생각해요. 아버님이 회사 핑계대고 모아놓은 돈을 계속 가져가셨어요. 적은 돈도 아니고 큰 돈 몇백 천만 원 이런 식으로요.
근데 그때마다 어머님은 그냥 방관하신 거예요. 아버님 성격이 워낙 큰 소리치고 그런 성격이라 싸우다가 포기하고 놓아버리신 거죠. 그리고 그 방관이 그 상황을 만든 겁니다. 그렇기에 두 분이 열심히 해결할 의지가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아버님 위에 말씀드린 상태이시고 어머님은 본인은 마냥 피해자라고 생각하시고 그래서 의지가 안 보이니 추가적으로 지원해드리고 싶지도 않고 그러더군요. 밑 빠진 독에 물 붓기라는 생각만 들어서요. 남편이 점점 힘들어하더라고요. 처음엔 티를 안 냈는데 날카로워지고 밤에도 술 먹고 늦게 들어오고 새벽에 들어오는 날도 많아졌습니다. 부모님은 부모님대로, 아내인 저는 저대로 남편한테 화내고 하니까 속상해서 저러나 했어요. 남편은 아버님이 말씀하시기 전까지 정말 이런 일에 대해서 전혀 모르고 있었다고 했거든요. 평소에 경제적인 부분에 크게 관심이 없어 보였어요. 저한테 경제권을 완전히 맡겼었고 돈에 대한 욕심도 전혀 없어 보였고 소소하게 우리가 할 수 있는 선에서 열심히 살면서 살림을 꾸려나가자고 했었어요. 저도 그렇고 남편 불효님까지 부모님한테 뒤통수 맞은 거인 줄 알았습니다. 남편도 피해자라는 생각에 남편이 너무 안쓰러웠고 아무리 술을 먹고 늦게 들어와도 새벽에 들어와 술 주정을 부려도 다 이해해 주려고 했습니다. 기죽어 들어온 남편을 꼭 안아주고 다음 달부터 다시 시작해야겠다고 결심했습니다. 그리고 남편한테 다음 날 아침 말했어요. 다음 달부터 출근하기로 결심했다고. 남편이 혹시 본인 부모님 빚 때문에 그런 거냐고 하면서 눈물을 머금은 채 말하는데 저도 그 모습을 보고 눈물이 나더라고요. 진짜 아침 대바람부터 둘이 부둥켜 안고 펑펑 울었네요. 열심히 살아보자고 대신 어머님 일하시는 게 설득 멈추지 말자고 했습니다. 그렇게 저는 일자리를 구하고 출근을 예정일보다 더 일찍 시작했어요. 일자리라는 일이 전문직은 아니지만 워낙 수요가 많은 업종이라 쉽게 일을 구했습니다. 남편과는 주말에 데이트도 하면서 여전히 신혼의 단꿈에 젖자 있었어요. 그러다가 그날 그것을 알게 된 겁니다. 그날은 제가 몸살이 심해서 사장님께 양해를 구하고 출근했다가 몇 시간 후에 병조퇴를 했던 날이었습니다. 남편이 걱정할까봐 조퇴한다는 말은 안 했고 그냥 몸이 좀 안 좋다고만 했었어요. 남편은 너무 걱정된다고 하면서 병원에 꼭 가라고 해주었고 중간중간 전화를 하면서 챙겨주었습니다. 그렇게 조퇴를 하고 집에 도착해 문을 열었는데 현관에 처음 보는 신발이 놓여 있었습니다. 뭐지 싶어서 조용히 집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참고로 남편이 밤에 와도 늦게 오는 날들이 많아서 제가 집 비밀번호 누르는 걸 무음으로 설정해 놓은 터라 문 여닫는 소리 빼고는 큰 소리가 나지 않았어요. 저는 안방 쪽에서 대화 소리가 들리는 걸 느끼고는 안방 문을 벌컥 열었습니다.
그런데 그곳에 연락 없으셨던 시아버지와 출근한 줄로만 알았던 남편이 있는 게 아니겠어요. 아버님은 남편이랑 점심을 먹으러 왔다고 했고 남편은 아버님이 아프셔서 같이 병원에 가려고 만났다고 했습니다. 그리고는 둘이 서로 눈빛을 주고받더니 병원 갔다가 점심을 먹으러 만났다고 하는데 영 느낌이 쎄하더라고요. 그래서 알겠다 하고 그럼 병원은 다녀오셨냐 했더니 지금 병원에 안 그래도 가려고 한다고 했습니다. 저는 당시 몸이 너무 안 좋은 상태라 몰아다져 웃기도 피곤했고 힘들어서 알겠다고 말하고 둘을 보내고 안방에서 한숨을 잤습니다. 그렇게 한숨 자고 일어나니 좀 몸이 개운해지면서 동시에 남편과 아버님이 영 수상하더라고요. 남편은 아버님이랑 연락이 영 안 돼서 답답하다고 바로 그날 오전에도 카톡으로 말했었거든요. 저에게 뭔가 숨기는 게 있는 것 같았습니다. 허나 그게 뭔지 알 방도가 없으니 답답할 따름이었어요. 그냥 저는 바로 남편이 저녁에 오자마자 물어봤습니다. 왜 나한테 거짓말했냐고, 아버님한테 연락 안 된다고 해놓고 왜 약해서 만난 거냐고. 아버님이 요즘 다시 도박 때문에 빚쟁이들한테 쫓기고 있어서 혹시나 저랑 나눈 카톡 내용도 유출되거나 하면 곤란해질까봐 그랬다고 했습니다. 그럼 왜 집에 둘이 있을 때도 얘기 안 했냐고 따져 물으니 제가 걱정할까봐 그랬다고. 제가 아내지만 자기 아빠의 치부를 알리는 게 부끄럽고 자존심 상했다 하더라고요. 하 진짜 한숨 나오더라고요. 개벌은 못 고친다더니 진짜 죽어야 도박질은 끝난다더니 여전히 그 짓거리하고 다닌 시애비라는 키 인간으로도 안 보였습니다. 욕이 목구멍까지 차올랐지만 그래도 남편 아버지인데 그리고 내 시아버지인데 참자 참아 하면서 참았죠. 그리고 그 다음날 아침에 일어났는데 또 몸살이 올라오더라고요. 원래 남편 출근 후 한 20분 정도 후에 제 출근 시간이라 남편 보내고 좀 더 누워있다가 가려고 했는데 그냥 사장님께 오늘 하루 병가 쓰겠다고 하고 누워있었습니다. 그리고 세상 모르고 잠이 들었네요. 그런데 무슨 소리가 들려 잠에서 깨보니 거실 쪽에서 남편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뭐지 벌써 남편 퇴근 시간인가 하고 시계를 봤더니 겨우 오전 10시더라고요. 뭐지 싶어 안방에서 숨죽이고 남편의 통화 내용을 듣는데 뭐라 잘 들리진 않았지만 대충 오늘은 좀 일찍 갈 수 있습니다. 거기서 뵐게요. 오늘은 좀 늦게까지 가능합니다. 뭐 이런 말들이 틀렸어요. 저는 뭔가 남편이 나를 속이고 있구나 싶었습니다. 그러다가 남편의 목소리가 제가 있는 안방 쪽으로 가까워지는 걸 느꼈고 저는 안방 옷장 속에 몸을 구겨 넣었습니다. 남편은 안방에 들어와서도 한동안 통화를 하는데 여간 이상한 게 아니었어요. 오늘은 어제 잃은 걸 다 만회할 거라느니 오늘 성과급이 나와서 주머니가 빵빵하다느니 이런 말들을 하는 겁니다. 저는 촉이 오더군요.
남편이 나가는 소리를 듣자마자 저는 옷을 대충 갈아입고 모자를 눌려 쓴 채 남편의 뒤를 따랐습니다. 2층 오피스텔이라 계단으로 급하게 따라 엘리베이터를 따라 내려가니 남편이 급하게 걸어서 어디론가를 가더라고요. 저도 따라갔습니다. 그런데 골목길에 들어서자 저희 시아버지가 남편 앞에서 손을 흔들고 계셨습니다. 하저는 뭐지, 이 부자가 도대체 뭘 하려는 거야? 설마 하면서 몰래 뒤따라갔습니다. 다행히 저인 걸 눈치 못 챈 것 같았고 둘은 뭐가 그렇게 신났는지 열심히 한 5분을 걷더니만 집 근처에 있는 한 모텔로 들어갔습니다. 저는 부자가 모텔 한 방에서 도대체 뭐 하려는 건가 너무 이상해서 급하게 들어갔는데 사라지고 없더군요. 그래서 제가 그럼 혹시 장기 투숙객은 없냐 했더니 있지만 고객 보안상 절대 말씀 못 드린다고 나가라고만 했습니다. 저는 어쩌지 발만 동동 구르다가 방 하나 대시를 하겠다고 하고 결제를 하고 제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복도로 나가 남편에게 전화를 걸었어요. 혹시나 방 안에서 전화벨 소리가 들리진 않을까 실나 같은 희망을 품고요. 그런데 정말 가까운 복도 쪽에서 전화벨 소리가 들렸습니다. 저는 뭐지 하고 급하게 제 방으로 들어가 살짝 문을 열고 복도를 살피더니 제 남편이라는 놈이 복도 벽에 기대서 제 전화를 받는 게 아니겠어요. 저는 떨리는 목소리로 작게 여보 지금 어디야? 라고 물었고 제 남편은 아주 천연덕스럽게 어디긴 일하고 있지 거래처 왔어라고 하더군요. 아, 오늘 일찍 과 같이 저녁 먹고 싶어라고 하자 어쩌지 거래처 부장님이 오늘 술 한잔 하자고 하시네. 우리 회사 가을이라서 어쩔 수가 없을 게 같아 이해해줘 하면서 애교 섞인 목소리로 말하더니만 여보 미안해 나 지금 끊어야 돼서 또 연락하게 하더니 전화를 뚝 끊더라. 저는 문틈 사이로 남편이 들어가는 방향을 캐치한 후 바로 나와서 그 방 문을 미친 듯이 두드렸습니다. 그랬더니 한참 뒤에 남편이 아니라 우락부락한 목부터 팔까지 문신이 도배된 남자 한 명이 문을 열더니만 짜증스러운 목소리로 누구냐고 묻더군요. 저는 바로 그 방 안을 스캔했습니다. 그 방 안에는 담배 냄새가 너무 자욱해서 선명하게 보이지 않았지만 초록색 테이블이 하나 놓여져 있었고 거기에 여러 명의 사람들이 카드 같은 것을 가지고 게임을 하는 듯 했어요. 제가 거기에 서서 한참을 멍때리자 저를 발견한 남편과 시아버지라는 작자가 그 테이블 아래에 급하게 숨더군요. 진짜 그 모습을 혼자 보는 게 아까울 정도로 어이없고 웃겼습니다. 웃으면 안 되는 진짜 심각하고 화나는 상황이었는데 웃음이 나오대요. 저는 죄송합니다.
잘못 샀습니다라고 말한 후 바로 제 방으로 급하게 들어와 경찰에 신고를 했고 경찰은 바로 그 모텔 방을 급습해서 제 남편과 시아버지를 비롯해서 일당들을 검거했습니다. 그리고 경찰서에서 알게 된 사실이 남편은 시아버지의 도박을 모른 게 아니라 함께 해왔었고 그간 도박 빚은 시아버지 혼자의 빚이 아니라 함께 빚은 거였던 겁니다. 그래서 어머님도 저희가 그 빚을 갚는 게 당연하다고 하셨던 거고요. 저는 사기 결혼으로 고소하려 했지만 변호사는 그저 이혼 소송과 위자료 청구 소송 정도만 가능하다고 하셨고 긴 소송 끝에 결국 잦은 위자료 몇 천만 원을 받게 된 게 전부입니다. 아무것도 남지 않은 제 1년 동안의 결혼 생활 찢어지고 찢긴 가슴은 1년이 지나도 10년이 지나도 나아지질 않을 것 같습니다. 가족 사기단의 속은 제 이야기 제가 생각해도 소설 같고 드라마 같네요. 제 암담한 사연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